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좋은 교회는 무엇일까라는 제목으로 잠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생각하실 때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 기도가 뜨거운 교회, 아니면 말씀의 은혜가 있는 교회, 전도를 열심히 하는 교회, 헌금을 잘하는 교회, 또 봉사와 헌신을 잘하는 교회, 이런 교회들의 모습, 좋은 프로그램이 있고 또 좋은 건물이 있고 좋은 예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보통 좋은 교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정말 교회가, 그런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일까요? 정말 그런 교회가 참된 교회일까요? 우리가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먼저 최초로 교회가 선포되어져 가는 그 과정, 최초로 교회가 선포되어진 그 말씀에 조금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백하는 이 고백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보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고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사실 이것이 교회에게 주신 권세이시거든요. 교회를 세우시는데 그 베드로라고 하는 그 반석 위에, 베드로의 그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베드로의 고백에 대해서 칭찬하시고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신 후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리고 이때부터 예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될 것을 비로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의 고백이 앞에 있고 그 고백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야 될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이 어떤 패턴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들의 진정한 고백이 사실은 우리가 앞으로 맞닥뜨려야 하는 이 죽음이라는, 우리의 이 사망이라는 사단의 가장 큰 무기인 이 사망이라는 것을 지나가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부활케 되어지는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 수 있다라는 그 의미를 이 패턴 가운데 예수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고백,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의 사탄의 권세인 사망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것을 지나가게 하는 그런 큰 베이스가 된다, 근본이 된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하셨을 때 베드로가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신다고? 예수님이 3일 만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다고? 그 다음에 다시 살아나신다고? 예수님 돌아가신다고? 이 이야기가 베드로에게는 사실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지금까지 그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하실 것이 있어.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독립시켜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약 5,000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신 그 예수님의 기적을 통해서 이 로마 땅에서 압제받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독립시켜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왕국을 예수님께서 이끌어 가주시기를 베드로는 바랬던 거죠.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로마 같은 것들은 그냥 한 말씀만 하시면 다 무너지고 우리는 독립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베드로는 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거기서 멘붕이 온 겁니다. 혼란이 온 겁니다. 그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가 22절 말씀 보니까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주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그 일이 예수님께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주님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죽는다는 것은, 당신이 고난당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당신은 죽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베드로는 그거를 예수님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죽는다? 예수님이 돌아가신다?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그걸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서 주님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이루어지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할 겁니다. 이런 일은 일어나서도 안 됩니다. 당신이 죽으면 우리가 지금 꿈꾸고 있는 이 유토피아, 당신이 죽으면 우리가 꿈꾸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독립은 물 건너가게 되어지는데 당신은 절대로 죽어서는 안 됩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죽음을 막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태세가 갖춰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죽으면 안 됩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베드로는 뭔가 하나를 크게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흘리신 보혈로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가 씻겨 나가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 갈 수 있다라는 것. 그걸 지금 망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내가 무언가 예수님을 위해서 해야 되겠구나, 예수님의 죽음을 내가 막아야 되겠구나, 거기에만 지금 집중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오늘날 우리 교회들의 모습에서도 이런 비슷한 모습들이 있어요. 정말 우리 교회가 집중해야 되고 우리 교회가 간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잃어버리고 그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자꾸 무언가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해야 된다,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들마다 자꾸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교회들마다 자꾸 좋은 건물을 지으려고 그래요. 교회들마다 어떤 큰 교회들은 카페를 만듭니다. 어떤 큰 교회들은 체육관도 만듭니다. 그래서 그걸 개방하겠다고 합니다. 뭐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것이 좋은 교회의 모습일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 자꾸 하려고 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교회들도 자꾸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무언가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가로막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 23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지금 굉장히 꾸짖고 계시죠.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바요나 시몬아 내가 참 복되도다. 이걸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칭찬받았던 베드로가 바로 그 자리를 뒤돌아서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꾸지람을 듣고 있잖아요.
베드로가 여기 지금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진정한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신앙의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인정하고 정말로 나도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당신을 바라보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럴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축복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떠나서 무언가 하려고 사람의 생각으로 무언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오늘날 교회들이 정말로 간직해야 되고 정말로 추구해야 되고 정말로 바라봐야 할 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경건하고 거룩하게 세워져 가느냐예요. 그런데 교회들이 이제는 그런 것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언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 사회를 위해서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것들을 해야 되지 않느냐, 자꾸 무언가 하려고 해요. 근데 그것이 잘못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신 것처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교회가 무언가 함으로 해서 세상 가운데 영광을 받고, 교회가 무언가 함으로 해서 세상 가운데 인정을 받고, 어떻게 보면 인정받는 것이 이 땅의 빛과 소금이 되는 거다라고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지 몰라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야 될 것은 무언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세워져 가느냐에 먼저 우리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것이죠. 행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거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행함과 더불어서 되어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좋은 교회, 좋은 신앙이라는 것은 먼저 되어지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되어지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먼저 경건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먼저 드려지고 헌신되어지는 겁니다. 그런 되어짐 없이 무엇을 행한다는 것은 오히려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사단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제 다 결혼을 안 하셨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의 이제 배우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혼하시기 전에 배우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을까요? 아니, 정말로 <laughs> 사랑한다니까요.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혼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지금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결혼하시기 전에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혼하고 싶겠죠. 가장 좋은 패턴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가장 좋은 패턴이에요. 그죠? 그런데 내가 사랑하지 않아요. 내가 사랑하지 않아요. 그런데 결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사랑하지 않아도 결혼할 수 있어요. 그럼 그 결혼 생활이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겁니다. 파탄나죠. 파탄 날 겁니다. 그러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과 결혼을 하지 못했어요. 그럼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안타까움이 있겠습니까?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과 행하는 것의 관계가 저는 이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거룩한 마음, 그 거룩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행하게 되어져요. 그것은 참 좋은 어떤 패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해요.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지 못해요. 정말로 교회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것을 바라보지 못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런데 무언가 하려고 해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 생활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오늘 베드로가 실패한 부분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 고백 가운데 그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했어야 돼요. 내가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했는데 베드로는 지금 엉뚱한 것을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과 결혼하지 못한 엉뚱한 잘못된 사람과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들이 이런 모습을 가지고 세워져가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회가 정말로 정말로 집중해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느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존재하느냐. 어떻게 보면 being의 문제죠. being의 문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존재할 거냐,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존재할 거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간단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 교회가 가져야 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을 먼저 소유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런데 교회가 거룩한 모습을 갖기 이전에 먼저 무언가 하려고 자꾸 하다 보니까 자꾸 문제가 생겨지고 엉뚱한 일들이 생겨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교회가 가져야 될 신앙의 본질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느냐가 우선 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다, 그것도 참 좋은 말입니다. 좋은 마음가짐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바로 세워져 가고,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믿음으로 세워져 가고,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경건하게 세워져 가고 거룩하게 세워져 가야 되는 것. 내 입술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먼저 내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때로는 교회 가운데서 문제가 생겨질 때도 있습니다. 문제가 생겨지게 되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반응을 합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액션을 취해야 된다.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지 교회가 조용해지고 잠잠해질 거다. 평안해질 거다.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한 액션을 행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죠. 우리 교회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이 우리 교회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세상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있는 교회들 가보면 대부분 싸우고만 있어요. 대부분 네가 잘했다, 내가 잘했다, 네가 잘못했다, 네가 잘못했다라고 서로 싸우기만 해요. 그들 가운데 회개가 있는 교회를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 문제가 있는 교회들 가운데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한다면 그 문제는 더 이상 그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들이 정말로 어떤 존재로, 어떤 교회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로, 어떤 모습으로 세워져야 하느냐를 잃어버리고 있어요. 잊어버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하고 자꾸 그것을 해요. 그 doing만 하는 거예요. Being은 잊어버리고 doing만 하는 거예요. doing만 하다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책망받은 것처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런 책망의 목소리가 오늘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교회들에게 들려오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산위의 등불교회는 조금은 좀 세상에 있는 교회가 좀 다른 교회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먼저 어떻게, 우리 교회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먼저 세워져야 될까? 그것을 먼저 고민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모습을 우리가 갖게 되어지면, 그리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십시오라고 나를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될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발맞춰 나가기만 하면 돼요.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거룩한 생각을 가지고, 내가 먼저 거룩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내 모습 그대로 그대로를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들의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그것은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자꾸 무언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자꾸 무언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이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나가서 전도한다고, 여러분이 나가서 복음을 전한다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 심령들이 변화되겠습니까? 변화가 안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서 헌신한다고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그 헌신이 과연 즐겁고 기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예배드리러 나오시는 것, 여러분이 헌금하는 것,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 스스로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여러분들에게 득될 것이 없다라는 거죠. 내가 거룩한 모습으로 주 앞에 나와서 거룩한 심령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 가운데, 그 고백 가운데 나와서 나의 모습을 주님께 드렸을 때 주님께서 나를 헌신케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예배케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내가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발맞춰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에 나를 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작은 교회는 할 일도 많고 힘들고 가기 싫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게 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를 들어서 사용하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실 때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기쁜 발걸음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사명을 맡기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실 때 모세만 달랑 혼자 보내신 것 아니에요. 모세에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지팡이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늘 모세와 동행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게 하신 거예요. 내가 감당하려고 하면 힘이 듭니다. 내가 감당하려고 하면 나의 doing이 되어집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의 doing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doing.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세워져서 바르게 내 모습을 하나님께 드리느냐, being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떤 존재로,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세워져 갈 거냐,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되어질 거냐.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세워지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발맞춰 나가면 됩니다. 걱정하지 맙시다. 근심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에 발맞춰 나가기만 합시다. 그것이 우리의 행할 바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발걸음 가운데 축복하시고 기쁨을 주시고 평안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능력 주시는 분이라는 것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 세워져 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